자녀 경제교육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으시죠? 부유한 자녀로 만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 소비자 행복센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6번째 계명, 경제적인 자조기술을 익히도록 하라. 자조기술이라는 것은 어릴 때 가정에서 집안일을 익힐 때 유용하게 쓰이게 됩니다. 세탁된 빨랫감을 스스로 정리해서 다음날 입을 옷을 미리 준비해보는 경험이라든지, 또 옷에 구멍이 나 있을 때 스스로 바느질을 해보는 경험, 그리고 집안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청소하면서 되찾아보는 경험 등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릴 때 집안일에서의 이런 자조기술들은 경제적으로도 매우 유용한데요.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을 스스로 결제해서 구입해보는 경험, 또는 용돈의 범위 내에서 일정 기간 써보고 결산해보는 경험, 그리고 고가의 물건을 용돈을 모아 구입해보는 경험, 도저히 스스로 용돈의 범위로는 구입할 수 없는 물건을 부모와 협의해서 구입해보는 경험 등은 훗날 성인이 되었을 때 소득을 보고 소비를 규모 있게 하도록 돕고요. 그리고 가계 경제를 예산과 결산의 개념으로 접근해서 많은 빚을 지지 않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런 자조기술은 이탈리아의 유아교육 전문가인 마리아 몬테소리의 교육 정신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또 스스로가 직접 해보는 경험을 강조하듯이 말입니다. 설사 재정적 위기를 만나게 되더라도 장기적인 시선을 가지고 또 이를 극복해 나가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위한 경제교육 7계명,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라. 요즘 저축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는 여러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축은 건물의 벽돌 한 장, 그리고 작은 촛불 하나와도 같습니다. 저축만으로 경제적 안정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저축의 가치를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됩니다. 저축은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벽돌 한 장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벽돌 한 장 한 장은 큰 값어치가 나가지 않을 수 있지만 그 벽돌이 모이고 모여 건물이 지어지는 것처럼 벽돌은 건물을 짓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작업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저축은 작은 촛불 하나와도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그룹 G.O.D가 2000년에 발표한 촛불 하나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렇게 재정적 함정에 빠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작은 촛불 하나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저축입니다. 저축한다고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로 인해 또 다른 촛불이 켜지면 촛불이 2개, 3개, 4개가 되듯 자산은 조금씩 늘어가는 방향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저축은 미래 자산 형성을 위한 기본적인 태도를 익혀주고, 이는 어릴 때부터 익혀온 저축을 통해서 지출을 막는 자기 절제력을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 절제력은 자산을 키워나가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자산을 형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발휘되는 경제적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자기 절제력인데요. 불필요한 소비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과도한 투자와 불법적인 투기 방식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KB금융그룹의 한국부자보고서에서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의 부자들이 자산 1위가 거주용 부동산이었고 2위가 바로 예적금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적금이 주식보다 많다는 것인데요. 예적금이 실제 부자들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경제교육 8계명. 용돈은 스스로 결정하여 자유롭게 쓰는 돈이다. 간섭하지 마라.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실 텐데요. 용돈이란 용어는 표준국어대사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자질구레하게 쓰는 돈 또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지 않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라고 정의하고 있죠. 용돈을 자녀 경제 교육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여러 시각이 존재합니다. 자유롭게 쓰는 돈을 왜 간섭하느냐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용돈이란 것이 유일한 소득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용돈을 통해 기본적인 경제관념을 습득할 수 있게 됩니다. 용돈에 대해서 간섭하지는 말되 스스로 책임을 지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용돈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라는 거죠. 먼저 용돈을 예산의 개념으로 인식하게 하는 겁니다. 용돈을 통해서 지출의 계획을 세우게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용돈을 시작할 때부터 부모와 자녀가 반드시 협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스스로 책임을 지게 하기 위해서는 용돈의 지출 용도와 범위를 명확히 설정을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학용품은 누가 사줄 것인지, 간식은 자유롭게 사 먹지만 아토피가 있는 자녀의 경우에는 또 간식은 부모가 사주기로 한다든지, 그 다음으로 이제 부모는 또 용돈을 주는 시기를 결정을 하게 될 텐데요. 주간, 월간, 그리고 매일 이렇게 용돈의 시기를 정했다면 반드시 그날에 용돈을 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부모의 책임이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끼리도 채권 채무 관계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부모님께 용돈을 받으면 갚아줄게 라고 친구와 약속을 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부모와 자녀가 협의해서 약속을 이행하는 차원에서 용돈을 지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자녀 경제교육 9계명.
정기적 수입과 비정기적 수입을 구분하게 하라. 자녀에게 소득이라고 할 만한 것이 이제 용돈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용돈은 자녀의 입장에서는 정기적인 수입이 되죠. 이와 함께 비정기적인 수입도 관리를 해야 하는데, 이 비정기적이라는 의미는 주로 어린이날, 또 자녀 생일, 또 크리스마스, 또 명절, 느닷없는 또 어른의 방문 등을 통해서 수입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비정기적 수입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비정기적 수입은 가급적 저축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수입의 규모를 정확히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저축을 거쳐 지출 계획 수립을 통해 지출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저출산으로 가정마다 자녀가 한두 명 정도가 대부분이잖아요. 자녀가 많지 않고 부모 또한 맞벌이로 인해서 자녀에게 애정을 쏟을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는 아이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미안한 마음으로 선물로 대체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요. 또 반대로 자녀 입장에서는 이것 또한 비정기적 수입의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자녀는 이런 부모의 심정을 잘 알고 오히려 미안하니 나에게 이걸 사줘 라고 당당하게 부모에게 요구하는 경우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기보다 엄마 아빠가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해줘서 고마워 라며 고마움을 전하고 고마운 마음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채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자녀를 위한 경제교육 10계명 마지막입니다. 세상에는 돈보다 더 가치로운 것이 많음을 항상 알려줘라. 경제교육을 하다 보면 돈이면 다 된다는 인식을 은연중에 심어주게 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돈이 삶의 최우선 순위가 되지 않도록 경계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그리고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감동, 배려하는 관계, 헌신하는 태도 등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이런 것들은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준다는 것을 말이죠. 수입과 관련한 용돈 교육을 하면서 집안일을 도와준다고 용돈을 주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가 가족 구성원의 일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금전적 보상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가사일에 돈을 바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기부를 실천함에 있어서도 기부의 첫 대상이 가족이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의 필요와 함께 타인의 필요를 살피게 해주는데요. 가족에 이어서 친구, 사회로 시각은 우리 자녀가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넓혀집니다. 그리고 부모들도 압니다. 우리나라에서 김장철이 되었을 때 친정이나 시댁으로부터 김장김치나 반찬류를 선물로 받을 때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동네에서 흔히 반찬 가게 등을 통해서 구매하기 쉬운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소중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는 호주 브리즈번의 엠마 마시의 이야기입니다. 12달러로 구입한 금붕어가 1년 동안 함께 지낸 후에 아프게 됐죠. 그래서 500달러의 치료비를 쓴 기사가 있습니다. 12달러를 주고 구매한 금붕어에게 500달러 치료비를 쓴다는 내용은 사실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가치에 관한 이야기로 전환을 해야만 가능한 이야기가 되죠. 1년 동안 이 금붕어를 기르며 나눈 여러 이야기와 시간이 함께 했을 것이고, 또 지금의 이 금붕어는 단순히 12달러짜리 금붕어가 아닌 것입니다. 500달러를 지불해도 아깝지 않을 가치를 갖고 있는 것, 바로 내 금붕어이기 때문일 건데요. 수입과 지출의 개념으로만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살아가는 사회에서 감동과 사랑으로 이해하면 더 가치로운 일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